수단에서 군대와 다른 군대 간의 세력 충돌로 인해서 최소 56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 전투의 배후는 수단 군사정권의 주요 파벌 간의 권력 다툼 속에서 발생했습니다. 수단 군대는 사실상 수단의 통치자인 압둘 파타 알 부르한 장군에게 충성하는 반면 민병대로 구성된 RSF 신속지원군의 군사조직은 헤메티로 알려진 전 군인 집단인 모하메드 함단 다갈로 장군을 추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력투쟁은 독재 통치자 오마르 알 바시르를 축출한 2019년 봉기 이전부터 시작되었으며 오마르 알 바시르는 강력한 보안군을 구축하여 의도적으로 서로를 적대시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시르가 몰락한 후 민간 주도로 민주정부로 전환하려는 노력이 좌절되자 2022년 초 하르툼의 외교관들은 폭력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최종적인 대결이 불가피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반정부 봉기 이후 긴장의 핵심 원인은 군대에 대한 민간인의 사찰과 RSF의 정규군으로서의 통합 요구입니다. 민간인들은 또한 지역 민병대에 군사작전을 위탁해온 군대의 중요한 동력원인 농업, 무역 및 기타 산업 분야의 수익성 높은 군보유 자산을 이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포인트는 2003년부터 이어진 다르푸르 분쟁에서 군대와 그 동맹국이 저지른 전쟁 범죄 혐의에 대한 처벌입니다. 국제형사재판소는 바시르와 다른 수단의 범죄자들에 대한 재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2019년 2월에 발생한 민주화 시위대 살해 사건에 대해서도 군대가 연루된 것으로 밝혀져 이에 대한 처벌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활동가들과 민간 단체들은 공식 조사가 지연되는 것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2021년 쿠데타 이후 시위에서 보안군에 의해 살해된 최소 125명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수단은 홍해, 사헬 지역, 아프리카와 접해 있는 매우 불안정한 지역입니다. 수단의 전략적 위치와 지역 내 세력 다툼으로 인해서 민간 주도 정부로의 성공적인 전환 가능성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이디오피아, 차드, 남수단 등 수단과 인접한 국가들은 정치적인 격변과 분쟁의 영향을 받아왔으면서 특히 이디오피아와 수단의 관계는 국경을 따라서 분쟁 중인 농지 등의 문제로 긴장이 고조되어 왔습니다. 러시아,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기타 강대국들이 수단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싸우는 등 지정학적 측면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는 수단의 정권 교체가 이 지역에서 이슬람의 영향력을 대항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국, 영국과 함께 유엔 및 아프리카 연합과 수단의 중재를 후원하고 있는 쿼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서방의 세력은 홍해에 러시아 기지가 들어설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지만 수단의 군 지도자들은 이에 대해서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수요일 한국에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하지 말라고 위협하고 한국이 현재 고려사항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북한에 더 많은 군사 지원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키예프 정권의 군사 후원자 그룹에 가입하고 치명적인 무기를 공급하기로 한 최종 결정이 초래할 임박한 부정적인 영향을 잘 알고 있다라고 우리 주한 러시아 대사관이 러시아 침공에 맞서 키예프를 지원하는 서방의 군사 지원에 대한 크렘린 음모론으로 가득 찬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지난 30년 동안의 양국의 이익을 위해 건설적으로 발전해온 한국과 러시아 관계를 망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한반도 안보 상황의 맥락에서 양국 간 상호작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평양 정권 북한에 대한 러시아의 역사적 지지를 덧붙였습니다. 러시아는 대한민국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 있는 접근 방식을 채택하기를 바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게시물은 <clears throat> 윤 대통령이 한국이 현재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고 있는 인도주의적 무기 지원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힌 지 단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윤 대통령은 화요일 날 인터뷰에서 민간인에 대한 대규모 공격, 학살, 전쟁법 위반 등 국제사회가 묵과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한다면은 이러한 변화를 고려할 것이며 지원 제한을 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국제법과 국내법에 따라서 불법적으로 침략당한 국가를 방어하고 복구하기 위한 지원의 범위는 제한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만 전쟁 당사국과의 관계, 전장 상황 등을 고려해가지고 가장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한국의 대우크라이나 지원을 하는 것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의 동맹국이자 주요 무기 제조업체이기에 서방의 압박이 거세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반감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어떤 구체적인 조치가 힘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하라는 미국의 이 압력은 미국의 기밀이 대량으로 유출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가장 황당한 당황스러운 이야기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미국의 그 인기 음성 채팅 플랫폼인 디스코드에서 유출이 되어가지고 트위터와 텔레그램 등의 SNS를 통해서 유포된 1급 기밀 문서에 따르면은 미국이 우리 동맹에도 불구하고 잠재적으로 무기 수출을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을 감시했다는 증거가 드러났다고 합니다. 러시아 대통령 대변인 드미트리 페스코프가 수요일 날 기자들에게 한국이 고려사항을 따를 경우 미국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무기를 지원할 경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연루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페스코프 러시아 장관이 무기 공급이 시작되면은 간접적으로 이 분쟁에 우리나라가 관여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제 한국의 입장이 비우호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러시아의 이런 시험적인 교류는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한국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러시아를 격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의 군대 중 하나인 바그너 그룹 용병 전선에서 어린이와 다른 전쟁 포로를 의도적으로 표적을 삼는 전술을 채택하기 시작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세계적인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어떤 전쟁 연구소에 따르면은 두 명의 전직 바그너 용병이 묘사한 내용은 러시아 군인들이 극도로 노골적이며 잔혹한 행위를 벌이고 있다라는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소에 따르면은 바그너 부대 구조와 작전 우선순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와는 별개로 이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약속한 주요 군사 지원, 특히 우크라이나 부대가 미국과 유럽 군사 시설에서 훈련하고 있는 전투 차량과 패트리어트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같은 것들도 이제 분쟁 지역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올렉시 레즈니코프 우크라이나 국방부 장관은 패트리어트 미사일 설치를 마치 꿈이 실현된 것이라고 축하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이 트위터에다가 오늘 패트리어트 방공 시스템이 우크라이나에 도착했기 때문에 우리의 아름다운 하늘이 더욱 안전해졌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